아, 발로란트 신스킨 나왔어? 아, 신스킨 나오는구나. 개귀엽다. 님들 보셨어요? 카드 존냐인데 존나 예쁜지? <gasps> 어, 잠깐만. 나 뭐야? 칼 왜 요술봉이야? 왜? <gasps> 뭐야? 칼 왜 마법봉이야? <laughs> 왜 마법봉이야? 뭐야 이거 나비 뭐야? 왜 이렇게 귀염이 왜 이렇게 리본 느낌? 아우 씨. 개비쌀 것 같은데. 에보리 꿈날개 스킨 공개 트레일러 7시간 전에. 아, 칼만 사고 싶은데 이번 스킨? 이번 스킨 <gasps> 뭐야? 밴달, 아, 스펙터야? 스펙터 뭐야? <gasps> 와, 스킨 왜 귀요미들 박혀있어? 개귀엽다, 뭐야? <gasps> 쉣! 야! 야! 야, 이거 칼 진짜 존나 예쁘.
그런데다가 돈 쓰니까 맨날 돈이 없지.
아니, 와, 말을 왜 그래요? 아니거든요. 아니거든요. 아, 참네요. 1,000원만 감사합니다. 아니거든요. 아, 또 뒤질라고. 아니거든요. 아니, 근데 진짜 칼 존나 이쁜데요. 세상에. 칼 너무 이쁜데? 야, 칼 졸라 내 취향인데? 나머지 솔직히 스킨 잘 모르긴 하겠거든요. 예쁘긴 예쁜데 굳이 싶긴 한 스킨들이라. 아니다, 귀엽다. 잠깐만. 아, 씨. 졸라 귀여운데, 잠깐. 와, 이번 스킨 왜 이렇게 귀요미? 왜 마법소녀가 될 수 있게 해놨을까? <gasps> 장전한테 왜 이렇게 귀여워? 어, shit. Oh my gosh. Oh shit. 마법소녀면 제가 또 못 참거든요. <gasps> 어, 씨. 어, 마무리 모션 졸라 예뻐요. 아, 잠깐만. 이건 너무 갖고 싶은데? 아.
어떡해. 키라키라 프리큐 아라모드 캔디로드가 <laughs> 아니, 달라. 다르다고. 아니, 넌 틀렸어. 키라키라 프리큐 아라모드 쿠루쿠루 차지 캔디로는 저런 나비 모양이 아니야. 저거는, 아, 저거랑 비슷한 형상의 마법봉? 아, 뭐가 있을까? 하, 뭐가 있지? 하, 아, 아, 고프린세스 크리스탈 로드 정도이려나? 이번 스킨 개 이쁜데 개 쌉소리야. 나 지금 나온 것 중에 진짜 지금 제일 예쁘다 생각하고 있는데? 뒤질래요? 이번 스킨이 그냥 내 나온 것 중에서 제일 이쁘다 생각하고 있는데 말을 왜 그렇게 해요? 에? 아, 존나 예쁜데? 아, 어떡하지? 지금 나왔나? 언제 공개되지? 나왔나? 공개됐나? 어? 이게 진짜 남자의 스킨이지 됐잖아. 봐봐. 어? 아니, 이렇게 귀여운 스킨 처음이야. <laughs> 이렇게 귀여운 스킨 너무 예쁘다. 저 소리 한 번만 들어봐도 돼요? 감사합니다. 좀 별론데? 아, 그냥 같이 보자, 얘들아. 이미 다 보긴 했는데. 그래도 봐라. 아니, 이 킬모션이 하트라니까? 저거 약간 그 피치, 그 웨딩 피치 알아요? 그 느낌 나. 저 스킨 저거. 완전 웨딩 피치인데? 미쳤는데? 저거? 와, 미쳤는데? 이거, 와, 이거 완전 미쳤는데요? 이거 반다이 미라지 그런 느낌이. 아, 세상에 너무 예쁜데? 갖고 싶다. 어떡하지? 좆됐다. 갖고 싶다. 아, 좆됐다. 아, 어떡하지? 아, 이거 뭐 롤 별수호자 모티브한 스킨이라는데요? 예. 아, 갖고 싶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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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 아, 아, 갖고 싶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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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싶다. 아, 어서 안녕. 아, 9,900 세트가 9,900. 와, 10만 원이 훨씬 넘어. 세상에 지랄 염병. 아, 세상에. 아, 칼만 사야지. 칼이랑 카드만 사야겠다. <laughs> 아, 이거는 못 참지. 이거는 진짜, 이건 못 참지. 너무 예쁜데? 아, 방송에서 말로 안 하세요. 아, 제가 게임하면 시청자 안 그래도 없는데 더 없어져 버려가지고. 아니에요. 발로란트 상남자 전용 스킨 출격. 요정 마스코트와 함께하는 신 스킨. 에보리 꿈날개. 상남자 전용이긴 해. <laughs> 상남자 전용이긴 하다. 아, 그럼 나 못 사는데, 상남자 전용이면? 아, 존나 예쁜데요? 암만 생각해도 이거? 와, 잠깐만, 총도 갖고 싶어. 아, 어떡하지? 좆됐다. 아, 띠발 어떡해? 나 너무 갖고 싶은데? 너무, 너무 갖고 싶은데요? 세트 사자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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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날 유혹하지 마, 제발. 와, 고스트 뭐야? 나 마법소녀가 되는 거야? 마법소녀 물리 되는 거야? 이야, 이게 날 미치게 해. 이야, 씨! 사야겠다. 아, 어. 아, 졸라 취소인데? 미쳤는데?
What? 아, 씨발, fucking cutie. 아, 씨. めっちゃかわいい. 아, めっちゃかわいいね.
신스킨 에보리 꿈.
めっちゃかわいい. 아, 이건 사야겠는데요? 이걸 사야지 또 이제 또 이거 그 또 돈 잘 나와야지 또 비슷한 거 내줄 거 아니야? 아, 나 얼마 있지? <laughs> 아, 씨발, 나 너네한테 얼마 뜯었지? 아, 이번 달 정산이 들어왔었을 거거든요? 아, 야, 너네한테 10만 원 뜯었으면 살게. 어떡해, 발로 개 재미없는데. 아, 미치겠네. 아, 발로 존나 재미없는데. 아, <laughs> 씨발. 아, 어떡하지? 아, 발로 진짜 존나 재미없는데. 아, 큰일 났다, 진짜. 아, 씨, 좆됐다. 아, 이거 어떡하냐. 아, 사야겠다. <laughs> 아, 사야겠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런 걸 또 삽니다. 네, 여러분 덕이에요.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